안녕하세요. 즐거운 생각 박태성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221번째 부처꽃입니다. 이게 loosestrife인데 이걸 왜 부처꽃으로 번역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유래는 없고요. 어쨌든 한국에서도 자생을 하고 있고 번역도 있습니다. 학명은 Lythrum salicaria, 약용 부위는 허브입니다. 이거는 벌이 달려드는 걸로 봐서 꿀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통명은 많습니다. Long Purples, Milk Willow Herb, Purple Loosestrife, Purple Willow Herb. 여기 willow가 자꾸 나오는데요. Willow가 뭐 아시겠지만 다 버드나무잖아요. 버드나무가 여러 가지 약효가 있습니다. 그 아스피린이 버드나무 껍질에서 추출했던 것도 아실 거고, 그래서 약효가 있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ainbow Weed, Soldiers, Spiked Loosestrife, Spiked Willow Herb, Willow Sage, 한글로는 부처꽃입니다. 유라시아원산의 다년생 습지식물이고요. 아까 이름에 보면은 그 willow가 쭉 나왔는데 이 willow도 그 물가에서 자생하는 그런 식물이죠. 그런 면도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 북미에도 뭐 북미라는 거는 캐나다하고 미국을 얘기하는데요. 동부 쪽에 숲이나 늪이나 습한 장소에서 자생을 하는데 이쪽이 원래 눈이 혹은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거든요. 줄기는 1m 정도까지 2피트에서 4피트 정도죠. 정사각형으로 성장합니다. 그건 좀 특이하죠. 잎은 마주나는 여기 피침형이죠. 보시면. 그리고 꽃은 7월경에 보라색 꽃차례로 개화합니다. 효능은 수렴제, 지사제, 지혈제, 이질이나 장티푸스 시설 관련해 가지고 지사용으로 좋습니다. 차나 추출물로 해서 위장염을 치유를 하기도 하고 이게 내부 지혈에 효과적이거든요. 유아설사 시에도 유용합니다. 뇌출혈 같은 경우는 보통 변비가 같이 오는데 이거는 변비도 오지 않다고 그러니까 뇌출혈에는 최고의 그런 효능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온타리오에 있는 부처꽃 숲이거든요. 숲이 아니고 늪이죠, 늪. 이 boardwalk를 깔아놨다는 이유는 여기가 습지라서 그냥 걸어갈 수가 없죠. 발이 푹푹 빠지니까. 그래서 boardwalk를 깔아놓은 거고, 옆에 보면은 늪 위에, 늪이라기보다는 그냥 물이죠. 얕은 물 위에 부처꽃이 군락으로 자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법은 우리기는 한 컵의 물에 한 소주잔 정도의 허브 많이 넣는 거죠. 그렇게 넣어서 우려 드시면 되고, 다리기는 1리터에 1소주잔 허브니까 이거는 좀 적게 넣는 편이죠. 그걸 갖다가 근데 졸여요. 한 컵 분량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기하고 비슷한 <laughs> 정도가 되겠죠. <laughs> 이렇게 해서 하루에 3번 4스푼 정도를 복용하면 되고, 추출하는 거는 한 티스푼을 복용하면 되는데 유아 같은 경우는 용을 줄여야 되겠죠. 10방울에서 15방울 정도로 줄여서 먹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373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처꽃이 뇌출혈에 상당히 좋기 때문에 혹시 그런 증상이 있는 경우, 특히 외부에 나갔다가 그런 경우에는 뭐랄까 응급조치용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유독하지도 않고요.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